우리를 이끌고 간 신비로운 삼국지 세계.
저, 저 괴물 같은 장수는 누구인가?
종원의 양아들로 여포라는 장수이온데 천하무적의 장수라고 하옵니다.
뭐라? 천하무적! 신선님, 도와주세요!
나, 나보고 어쩌라고!
멈추시오! 여러분, 국가의 중요한 일을 이런 식으로 결정하는 건 경우가 아닙니다.
흥, 동탁놈, 여포의 무섬을 잘 봤겠지. 여포야, 그만 가자꾸나. 흠. 히야.
이 틈에 우리도.
세상에 저런 장수도 있었구나. 야, 이유야, 저 여포라는 장수를 내 편으로 만들 방법이 없을까? 없을까요, 신사님?
하지만 동탁님, 여포가 전투력은 뛰어나지만 바보라는 소리도 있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?
바보라고? 바보면 어떻고 천재면 어떠리? 저 여포를 나의 부하로 만들 꾀를 생각해보아라, 이유야!
예, 분부대로.
누에똥님, 지금까지 저를 도와주지도 않으시고 정말 너무하십니다요. 이번에야말로 여포가 우리 편이 될 수 있게 신선님이 힘을 주세요.
그, 그래? 그, 그럼 네가 가장 아끼는 보물을 한번 줘보던가.
제가 가장 아끼는 보물? 제가 가장 아끼는 보물은 적토마인데 적토마를 주면 여포가 과연 올까요?
저 여포는 지, 진짜로 적토마를 받고 동탁의 편이 되러 왔어.
이, 이거 우리 아빠. 내, 내가 아빠 잡았다. 이제 나 아빠 없나? 여, 여포 아빠 갖고 싶다.
헐, 진짜 바보잖아. 저렇게 쉽게 배신을.
좋다, 여포. 내가 너의 새 아빠가 되어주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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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!
저, 아들아, 너의 그 큰 덩치로 날 누르면 어떡하니? 어서 비켜다오.
아빠!
휴, 큰일 날 뻔했네. 그나저나 여포야, 너 키가 몇이니? 너처럼 큰 놈은 처음 보았다.
음, 내 키는 장팔사모 더하기 청룡 언월도 빼기 방천화극이라고 그전 아빠가 그랬소.
장팔사모 더하기 청룡언월도 빼기 방천화극. 뭐가 이렇게 어려워? 너 혹시 바보인 척하는 천재 아니야?
잠깐! 이건 길이의 합과 차를 구하면 쉽게 알 수 있는 거잖아.
길이의 합과 차?
우선 각각의 무기들의 길이를 잰 후 장팔사모와 청룡 언월도의 길이를 더하고 다시 방천화극의 길이를 빼면 되지. 길이를 더할 때는 센티미터는 센티미터끼리 더하고 미터는 미터끼리 더해야 돼. 그럼 합은 육 미터 육십 센티미터가 되지.
음?
그 합에서 사 미터 오십삼 센티미터를 빼면 여포의 키를 알 수 있지.
여, 여포의 키!
따라서 여포의 키는 이 미터 칠 센티미터인 것이다.
이 미터 칠! 여포 키는 이 미터 칠!
아, 아, 이런 무서운 동탁 앞이라도 왠지 수학만 나오면 힘이 들어간다니까.
뭔지 모르겠지만 멋지십니다, 신사님.
제발 날 놔줘. 징그럽다고.
이 미터 칠! 이 미터 칠!
모두들 잘 와주었소. 모두를 이렇게 초청한 이유는 사실 동탁 때문이라오. 황궁에 동탁이 들어온 이후 막강한 군사력을 이용하여 소제를 물러나게 하고 협태자를 황제의 자리에 앉혀 자기 마음대로 주무르고 있어.
이제부터는 유협이 황제다.
저...
내 말이 곧 황제의 말. 그러니 내 말을 들어라.
이게 동탁의 말인가?
어, 아빠가 모조리 빼앗아 오랬어.
아, 제발 그것만은.
너 이쁘게 생겼는걸.
어서 가자. 따라.
아버지!
어디?
백성들의 재물을 빼앗고 여자는 잡아와 후궁으로 들이거나 장수들의 첩으로 주기까지 했소. 또 매일같이 잔치를 벌이며 나라 돈을 탕진하고 있소.
<laughs> 얘들아, 춤추고 노래를 불러라. 안주는 더 안 주나?
나라의 살림이 어려운데 잔치를 벌이는 건 말도 안 됩니다.
너 맞고 싶니?
무슨 소리를 하는 게요?
나에게 반항하면 모두 감옥에 보내버린다.
동탁은 난폭한 행동을 지적해도 들은 척하지 않고 오히려 한나라의 충신들을 모두 감옥에 가둬버린 상황이라오. 이 일을 대체 어찌하면 좋소?
하, 대책은 안 세우고 웅성거리는 꼴이라니 한심하군.
사람들이 듣겠어요.
동탁은 천하무적의 장수 여포와 여포의 양아버지였던 정원의 군대를 흡수하고 뿔뿔이 흩어졌던 하진 대장군의 병사까지 모아 그 힘은 너무나 거대하오. 조정의 대신들이 힘을 모아봤자 동탁의 힘을 이길 수 없으니 이 일을 어찌한단 말이오.
동탁은 의외로 날 높이 평가해서 얼마 전 자기 호위무사로 임명해 주었지. 나라면 동탁과 둘이서 보게 될 일이 자주 생길 테니 내가 그때를 노려 동탁을.
여러분, 나 조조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.